근데 내가 사람을 잘 못 죽여.
안녕하세요. 감자시대입니다.
안녕.
이행, 예림이, 컴컴, 스토리, 몽자. 빵모자 할 거야. 빵 좋아하니까.
나 그래요.
네모,
누구야?
나야, 나야, 나야.
녹색이?
정연지야?
응.
녹색?
망했다.
컴컴 잘 못하니까 괜찮아.
아, 웃겨. 웃겨. 아, 간지러.
바로 죽을 것 같아.
아, 뭐 10초가 지나는데, 뭐하니?
무섭다. 아유, 깜짝아.
연지는 어느 길로 올까?
그니까. 녹색이라. 어머, 뭐라고 거기 있어?
아, 정연지.
삥뚜. 아, 킬타임 진짜. 아, 여기 한 명 있을 것 같았는데.
그래?
근데 나 지금 귀가 간지러워서 귀 긁느라고 너네 잘 못 봤어.
아, 다리 아파.
어쩐지 기분의 소리가 나더라.
어, 뭐야, 노랑이다.
뭐라고?
노랑? 나 방금 노랑이랑 같이 있다고 왔는데. 무섭다.
그래?
나도 노랑이랑
너
아, 근데
만났는데.
여기서 죽었구나.
너무 다 끝났네. 아, 이수돌아. 킬타임. 아이, 정말.
쿨타임을 좀 줄여야 되나?
또 끝났어.
에이,
예.
와, 수돌이랑 컴컴은 민머리로 보이는데?
오.
<laughs> 대머리.
응. 아이고.
누구야?
박예림.
노랑이?
누구?
미쳤네. 노랑이래.
박예림이래, 스스로.
4, 3, 2, 1,
와, 개무서워.
그니까.
땡.
아씨, 너무 무서워. 도망다녀야겠다.
아, 하기 싫어, 하기 싫어, 하기 싫어! <laughs>
저기요.
그래, 야, 쿨타임이 좁으니까 그 얘기를 해주자.
강의 셀이 어디지? 은진이 죽었니?
그녀는 말이 없었다.
은진이 죽었어?
그런 것 같은데, 아까 소리를 지른 거 보면.
은진아 말해도 돼.
그래? 죽었어.
근데 그 목소리가 안 죽어도 이상한 <laughs> 목소리였어.
아니, 얘가 미션하다가 뒤통수 쳐버렸지, 뭐야.
마지막 유언 같은. 뭐야?
맞춤. 뒤통수 쳐버렸어. 조심해라, 야. 어머, 수돌아. 냄새 죽은 거 아니야?
나? 나? 안 죽었는데?
응, 안 죽었어?
끝나, 우리.
진짜? 빨리 해야겠다.
왜?
이 악 물고 도망친다.
우리 세 명 남았어.
연진아, 내 확시 볼래?
미안, 다 봐가지고.
야, 우리 두 명 남았어. 나 죽었어.
너 죽었어?
나 죽었어.
응. 야, 빨리 미션 끝내야 돼.
언제 죽었대?
제발 나 무서워.
미애 여기 있다.
진짜? 예림이 봤는데 이해가 안 보이네.
연지 죽었어?
아, 또 저렇게 치는구나.
나 죽었어? 나 언제 죽었어?
너 귀 긁느라 못 봤지?
누구냐?
누구야?
아, 이것도 마운틴
그냥 누가 하겠지.
응,
제 인포다. 아, 고쳤네. 아예 안 고쳤네.
빨리 와.
뭐야, 다 보네.
다 모여있으니까 이상하다.
어, 깜짝아.
어머.
뭐?
아, 짜증나. 아, 나 확실히 있어서
여기서 말해도 되지?
죽었어?
응, 말해도 돼.
행복했는데.
여기 전기실에서 발견됐어.
아, 이거 채팅 안 쳐도 돼서 이제 편하다. 뭐라고?
이거 내가 봤을 때는
미야? 응.
응.
근데 예림이는 아닌 것 같았어.
수린이 같아.
아, 그래?
나 왜?
그냥 수린이 같아.
이거 미애가 얘기하는 거지, 지금.
한술이네. 응.
응?
아, 그리고 어머,
나 왜? 나 아닌데.
내가 보니까
나는 확시가 있고 예림이는
왜냐면,
수돌이야.
아니야.
왠 줄 알아? 나 한마디만 해도 돼?
응.
야. 해봐.
우리 원자로를 끄고 나서 위에는 나 미션하러 위에 잠깐 올라갔는데 위에도 위로 올라갔거든?
응.
응.
그리고 미션 그거 기름 같은 거 그거 하는 거 하고 밑으로 내려왔는데 몽자가 있어서 몽자가 전기실로 들어갔단 말이야. 나도 전기실 미션에서 들어가고. 근데 수돌이는 어디 갔냐? 그러니까 수돌이야.
수돌이는 벤트를 탔지. 수돌이야. 100%야.
그래? 오케이, 스토리, 뭐,
왜냐면 몽자가 그럴 만한 아직 impostor 짬이 안 찼어.
스토리, 내가?
변명할 여지가 없다.
수돌이야?
당신이구만.
너네 같이 있었어?
수돌이구만.
아이고.
아이, 같이 있는 줄 알았으면 안 죽였지.
나는 스토리만 믿고 거기 갔는데.
예. 너네 이거 꼭 올려라, 이 편.
나?
응, 찐먹었어.
응, 찐몽.
찐먹었을 괜찮다. 말.
응.
아,
내가 봤을 땐 이문진이야.
이런 거 싫은데.
응?
이런 거 싫은데.
아유, 아유, 아유.
Oh my god.
뭐냐. 내가 타, 갈게.
어?
어, 끝났니?
야,
응?
말하면 안 돼, 지금.
어머, 헉, 뭐야?
응. 누가 죽었어? 스토리? 아까의 복수다.
소리?
뭐야?
박예림이지.
나?
나는 우선 몽자랑 같이 있었어.
나 아니야.
그치, 몽자야.
봐봐.
나 원적으로가 아닌데 그거 뭐지?
몽자가.
산소공급실에서 그거 끝나고 미션하러 갔어, 다시.
근데 수돌이 어디 있었어?
야, 조용히 해. 수돌이가, 야, 컴컴 아니면 예림이야. 왜냐면 내가 몽자랑 같이 전기실에서 미션을 하고 위로 올라갔는데 컴컴이가 위에서 이렇게 내려와서 그쪽 미션, 그거 끌어가더라고.
응, 맞아. 응,
근데 내가 그러면은 나는 저쪽 산소 공급실 걸 꺼야겠다 이러고 그쪽에 갔는데 예림이가 있었는데 그 위에 무기고에 시체가 있었거든?
응,
무기고?
응, 응.
어, 그러면은 예림이 아니면은 컴컴이야.
박예림이네.
아니야, 난 밑에서 위로 올라가서 산소 끄고 오른쪽으로 가서 무기고로 갔어, 나는.
나는 딱 너가 그거,
그러면은 정연지가 얘기해봐.
근데, 근데 연지 있잖아.
나는,
응.
나 몽자랑 같이 있었어.
아니, 그거는 크루원이 보고 있으니까 일부러 껐을 수도 있지.
나도 산소 껐어.
아, 임포스터도 그걸 끌 수 있어?
그치? 응.
그럼 너 초보인 척 하지 마라.
어, 난 아니니까.
야, 컴컴. 야, 나도 아니야.
야, 둘이 가위바위보 해, 그냥. 지금 나 끝나자마자 바로 전기실로 갔는데 얘도 왔었는데.
이거 없으면 안 되는데?
그래, 어머.
나미에 너 옥상으로 따라와. 나미에 죽여버려, 진짜. <laughs>
나 투표 안 했는데.
나미에 너 옥상으로 따라와.
아유, 박예림이다.
야, 이거 예림이야. 이거 예림이야. 제발.
야, 이제 와서? 야, 야, 나미에 이제 와서?
야, 어디로 가야 돼?
넌 죽어도 써.
아, 어디로 가야 돼?
너네 한 명만 죽어도 끝이야.
제발, 제발 그러지 마.
죽고 싶냐고.
야, 빨리 가, 빨리 가.
야, 빨리 가, 빨리 가. 도망가, 도망가.
어, 문 잠갔어, 문 잠갔어, 문 잠갔어.
니네 끝났어.
으아.
<laughs>
박예림 웃는 것 봐. 야, 빨리. 야, 왜 안 움직여? 아, 문 잠갔어. 이거 왜 이렇게 잘해?
<laughs>
어어어.
와, 진짜 그니까.
아, 아쉽다.
쟤 웃는 것 봐.
아, 아쉬워라.
와, 문장 까는 거 소름 돋는다.
야, 왜 투표 안 돼? 아, 시작하죠.
와.
야, 근데 이거 인원이 적으니까 너무 금방 탄로 난다. 그게.
맞아.
동선이.
아, 예, 아쉽다.
아,
그래.
찐몽 어츠가 더 재밌는 것 같아.
5명밖에 없으니까 완전
그래?
그러니까 이게 금방 들통나서 진짜 어몽어스를 할 거면 좀 넓은 맵으로 하고.
배고프네.
지금 몇 시쯤이야? 12시?
아주 알록달록한 게 보기 좋아.
빵 먹고 싶다.
빵 먹고 싶다고?
오, 사람 많. 이렇게 놀래. 빵은 당연한 거요.
이게? 빵이야?
응, 빵 먹고 싶지 않아, 항상?
아니.
무슨 소리야, 쟤는.
어? 무슨 소리야?
저기요, 게임에 집중해주세요.
나 죽는다, 곧. 맞지? 나 죽지, 곧. 으앙, 나 죽는다.
어머, 예림이네.
<laughs> 나도 있지롱.
어머, <laughs>
왜 진짜 죽었어? 아니네.
뭐야. <laughs> 뭔가 빵 얘기하나 <laughs> 없어졌네.
일단
수돌이네, 수돌이야.
어딨었어?
그 카드 긁는 데거든?
이거 수돌이라고.
몽자 관리실 지도에서 죽었어?
응.
미애네. 미애 아니면 컴컴이야.
응.
웃기지 마.
난 왜?
한수린 너지.
나는 왜?
아,
내가 봤을 땐 미애가
조용해, 정현지
모르겠다, 이번에. 아,
한지
얘기 들어봐봐.
미쳐버리겠네. 근데 이번에 골라야 돼.
이거 한수린이야.
어? 한수린이라고? 아닌데? 수돌이 나랑 계속 같이 있었는데?
봐봐, 내가 내 얘기 들어봐봐. 한수린이 자기가 아니었으면은 지금 추리를 하려고 했지.
응.
이거 미애네 이러면서 멍청한 너를 꼬셔서 나를 투표하게 만들지 않았을 거야.
아, 나 멍청한 나야?
야, 내가 멍청한 박예림을 꼬셨나? 멍청한 박예림이 나를 꼬신 거야.
너네 이거 꼭 올려라, 이 편.
어머,
<laughs> 예.
이 미친 자식들아.
아니야?
너잖아.
진짜 미쳐.
어?
뭐야? 한술이는구나.
이 멍청아.
한수린이네.
한술이니 나 무서워. 빨리 하자, 이거.
뭘 빨리 해, 미친 저걸 눌러야지.
아니야, 무슨 소리야.
눌러야 돼?
빨리 미션 해요.
그게 더 나아? 왜 다 가만히 있어?
왜 사보타지 안 걸어?
걸었어. 수돌이니까.
정현숙이구나.
나 아니야.
수돌이야. 나 연지 아까 미션 하는 거 봤어.
박예림인가?
알았어.
아니, 3명 남았으면은 사보타지 무조건 거는 게 맞잖아.
응.
썸타이티가 뭔데?
<laughs> 미쳐버리겠네.
사보타지.
야, 정연지야?
쌈타이즈 말고요.
정연지야? 근데 이미 나 투표했어.
넌
누구한테?
어?
나 너한테 했지, 수돌이한테. 컴컴이야?
이 바보들아!
미쳤네.
뭐 하는 거야?
아,
그렇지.
야, 미쳤냐?
뭐?
야, 박예림 미쳤냐?
야, 개웃기네.
아들이
야, 거짓말 치지 마.
방문하기로 한 거야?
야, 내가 혹시 몰라서 들어가 봤다?
와.
미쳤네. 야, 한소리야. <laughs> 소름 끼쳐, 진짜. 나 혹시 몰라서 나갔다가 한번 들어와 봤다?
와, 나 진짜 소름 끼쳐.
<laughs> 진짜 소름 끼쳐가지고. 너 나 믿고 빨리 수돌이 투표해.
와.
뭔데?
너 나 못 믿어?
무슨 상황인데?
아니, 내가 전기실에서 미션하다가 산소 터져서 그 관리실 지도에 있는 거 했거든?
응, 응,
관리실 지도에 있는 거 하고 나가려고 보니까 너네 셋이 쭈르륵 내려왔잖아, 밑으로.
맞아.
그러고 나서 연지는 밑으로 내려가고 미애가 미션을 하고 있어서 나도 거기서 그 카드를 긁고 있었어.
어, 응,
근데 예림이가 들어오는 거야. 셋이 있었어.
응, 응.
근데 거기서 예림이가 내가 뻔히 있는데 미애를 죽였다니까?
그럼 죽였어, 갑자기?
내가 그 산소를 끄고 밑으로 내려왔어.
소름 끼치고 나도 손 떨려가지고 미애를 신고 못해.
밑으로 내려왔는데 너네 다 있었잖아.
응.
그래서 나갔다? 근데 나갔는데 수돌이랑 미애만 안 나오길래 뭐야 이러고 들어갔는데 수돌이가 죽였어.
야, 근데 이건 진짜, 진짜, 왜 나한테 왜 이래?
야, 이건 나한테 왜 이래가 아니라 그냥 나를 믿어야 된다니까?
거짓말 치지 마. 너 만약에 수돌이 투표 안
이거 미쳤다, 너네.
나 진짜 궁금한 게 예림아 나 못 본 거야?
하잖아? 야, 5초 남았다. 빨리 해.
미쳤나 봐. 나를 안 믿고 박예림을 믿는다고?
과연.
당연하지.
이거 무슨 소리야?
나 코비 빈 소리인데.
야, 너가 임포스터니까.
와, 진짜 이럴 줄은 몰랐다.
대박이야. 한소리 미쳤나봐, 진짜.
와, 대박이다. 한소리 미쳤나 봐. 와, 진짜 미쳤네, 쟤.
그니까.